아재개그 1탄 8가지 아재개그. 1. 물고기가 불만 먹으면? 땡. 물고기가 불을 먹으면? 불고기. 아이패드가 턱과 붙으면? 마스크. 3. 소나무가 삐지면? 칫솔. 4. 정사각형의 동생은? 정삼각. 5. 잘 먹고 잘 구르는 사람의 이름은? 먹구름. 6. 세종대왕만 먹을 수 있는 우유는? 아야어여 우유 우유. 친구들, 잠깐 우리랑 사이다 마실래요? 당연하죠, 웬디. 우리는 같이 먹는 사이다. 8. 물만 먹는 고기는? 물고기. 잠깐, 너희 무슨 불만 있냐? 불만 있으면 어떡해. 나는 물도 있지롱. 메롱.